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세계 이십오 개국을 여행하고 마지막 여행지인 뉴욕과 사랑에 빠져 지금은 보헤미안 뉴요커로 살아가는 여행 작가인데요. 세계 경제, 문화, 예술, 패션, 국제정치의 중심지인 뉴욕. 마천루 콘크리트 정글숲, 최첨단 도시가 바로 뉴욕입니다. 명불허전 세계 제일의 도시인 뉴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레이스와 함께 떠나는 뉴욕 여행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맨해튼 핫피플들이 간다고 하는 맛있는 맛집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앨리스 스타더스트 다이너라고 하는 식당에 가려고 하는데, 찾아가려면 우선 타임스퀘어에서 센트럴 파크 방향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언제 와도 참 복잡한 타임스퀘어인데요. 바로 브로드웨이와 칠 번가가 만나는 곳에 forty-second부터 사십칠 번가까지 이어지는 곳이 바로 타임스퀘어입니다. 타임스퀘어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벌써 앨리스 스타더스트 다이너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워낙 waiting line이 긴데요. 라이브 공연을 직접 보면서 식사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네요. 요즘 맨해튼에서 뜨고 있는 레인보우 베이글을 시켜봤습니다. 이 메뉴의 이름은 브루클린 프라이드입니다. 벌써 노래가 끝났네요. 오! 실제로 이곳 출신 뮤지컬 배우들이 상당히 많다고 하네요.
Disney song with a real life ending. Oh man, okay.
레인보우 베이글 비주얼이 어떤가요? 맛있어 보이죠? <laughs> 노래 부르는 가수였다가 노래가 끝나면 바로 서버로 돌아가는 모습이 인상적이기도 한데요. 여러 공연 같이 감상해 볼게요.
여러분, 이 라이브 가수 잘 봐두세요. <laughs> 나중에 뮤지컬 배우로 성공할 수도 있고 빅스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라이브 가수들 모두가 서버인데요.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면서 브로드웨이 뮤지컬의 꿈을 꾸고 있는 것입니다. <laughs> 멋진 공연을 보고 서둘러 나왔는데요. 영화 예매를 한 게 있어서 포티세컨 스트리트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벌써 에이엠씨에 도착했네요. 지난번에 극장 왔을 때는 제가 좋아하는 드웨인 존슨이 나오는 분노의 질주 시리즈 spin-off였죠. 홉스 앤 쇼를 보러 왔었습니다. 오늘은 라이언 킹을 보러 왔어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